여러분, 파김치는 담아서 바로 먹으면 알싸한 맛이 입맛을 자극하고 푹 익혀서 삼겹살에 돌돌 말아서 먹으면 세상 행복한 맛이 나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념에 깊은 맛을 더한 파김치 알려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쪽파는 깨끗이 씻어 준비했는데요. 윗부분의 끝은 가위로 잘라 공기 구멍을 열어줍니다. 정리한 쪽파는 액젓으로 절여줄 건데요. 액젓 230ml를 흰대 부분에 고루 뿌려 뒤집어가며 30분간 절여줍니다. 멸치 액젓과 까나리 액젓을 반반 섞어서 사용했는데요. 취향에 따라 한 가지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쪽파 김치 절이는 과정을 생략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김치를 담아서 더 빨리 맛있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파는 절여두고 풀을 써줄 건데요. 멸치 다시 육수 2컵 반에 찹쌀가루 2큰술 넣어 찹쌀풀을 써줍니다. 멸치 다시 육수가 없다면 그냥 물로 하셔도 됩니다. 풀이 끓어오르면 약불에서 1, 2분 더 끓여 식혀줍니다. 이제 쪽파는 어느 정도 절여졌는데요. 쪽파를 절인 액젓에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쪽파 절인 액젓에 식혀둔 찹쌀풀 넣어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 1컵 반 넣어줍니다. 생강 반 큰술, 새우젓 1큰술, 꿀 4큰술 넣어주는데요. 없으면 설탕으로 하세요. 통깨 2큰술 넣고 섞어서 김치 양념 만들어줍니다. 이제 절여진 쪽파를 양념에 고루 묻혀주면 파김치 완성입니다. 파김치는 어렵지 않게 만들어 쓰임새 많은 김치인데요. 짜장 라면과 함께 먹어도 맛있고요. 고기 구울 때 내보세요. 고기보다 파김치를 더 많이 먹을 겁니다. 이렇게 담아두면 두고두고 밑반찬으로 먹어도 너무 좋습니다. 완성된 김치는 실온에 하루 숙성시켜 냉장고에 두고 드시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